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일단 어제 시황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기 전에 이 말씀부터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우리 구독자분들로부터 채권 이티에프에 대한 투자 관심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왔음을 느낍니다. 특히 멤버십 게시판에서도 보면 TMF 매수 시점과 관련한 질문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새벽 두 시에 한창 장이 진행되고 있을 때 올린 실시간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에 TMF 추가 매수를 아직은 하지 않겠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물론 그 전날 추매를 했고 그때의 가격과 크게 차이가 없다는 이유도 영향이 전혀 없었던 건 아니지만 다른 것보다도 결국 오늘 밤을 저는 중요한 매수 타이밍으로 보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오늘 메스터와 블러드라는 강력한 두 명의 매파 연준위원들의 발언이 있습니다. 이때를 기점으로 저는 다시 한번 채권이 어느 정도 요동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발언의 강도나 이런 것들을 좀 고려를 하고 직후에 시장 상황을 어느 정도 지켜보다가 아, 이 정도 가격이면 나쁘지 않겠다는 판단이 들어서 티엠에프를 매수하게 되면 제가 멤버십 회원분들께는 실시간 커뮤니티 게시글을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관심이 있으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좀 긴장한 상태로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 티엠에프에 대한 추가적인 몇 가지 중요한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좀 더 하도록 하고요. 일단 간단하게라도 어제 시황에 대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제 장 초반 어지러운 모습을 보여주던 나스닥은 결국 영 점 구이 퍼센트 상승한 만 이천칠십으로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일월 소매 판매가 예측치인 일 점 구 퍼센트보다 훨씬 더 높은 삼 퍼센트가 나오면서 인플레에 대한 우려를 키웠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무시하고 그냥 또 올라버렸는데요. 참고로 이날 나온 소매 판매 상승폭은 전월 대비 거의 사 퍼센트가 오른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어느 정도로 높은 수치냐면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후에 이 년 십 개월 만에 최대치의 상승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단순히 이것뿐만이 아니라 뭐 뉴욕 제조업 지수라던가 산업생산지수도 잘 나왔고 여기에 주택시장 지수도 예측치보다 엄청나게 잘 나오면서 아, 이거 부동산도 최악은 지났구나라는, 아무튼 미국 경제가 여전히 튼튼하다는 온갖 지표들이 어제는 다 나왔던 하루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국 경제가 좋으면 좋죠. 좋은데 문제는 지금 아직 인플레가 해결이 안 됐다는 거잖아요. 인플레가 여전히 높은 상황인데 이런 식으로 지표들이 나온다는 건 분명 연준이 금리를 더 강하게 유지할 수밖에 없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택시장 지수가 요즘 다시 계속 급격히 반등하려는 모습을 보이는 거, 이거는 정말 최악의 상황이라고 보거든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당연히 금리에 민감한 채권시장에서 가장 먼저 반응을 했습니다. 우리들이 요즘 많이 관심 갖고 있는 티엠에프는 한때 사 퍼센트가 넘게 급락을 했고요. 달러 인덱스도 장중에 순식간에 백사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도 나스닥은 그 전날에 이어 또다시 채권과는 다른 모습을 보이며 상승 마감을 했다? 이게 지금 설명이 안 돼요. 이렇게 되면 어느 한쪽이 구라를 치고 있는 게 분명한 건데요. 채권 쪽이 구라를 칠 리는 없고 결국엔 나스닥이 전 세계 개미들의 광기를 등에 업고 구라를 치고 있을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물론 확실한 해답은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저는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제 개인적인 견해를 그냥 말씀드리는 건데요. 근데 아무튼 정말 나스닥이 뻥을 치고 있다고 해도 이게 사람이 헷갈리는 게 정말 말 그대로 혼이 담긴 구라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확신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어, 뭐야 이거 진짠가 이거? 어, 뭐지?
정말 이거 채권 시장의 오판인가? 채권 쪽에서 괜히 과민 반응하는 건가? 이게 말이 되나 이게? 뭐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 자, 제 말이 물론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겠지만 확실하게 제 의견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요. 저는 여전히 채권 쪽의 판단을 믿습니다. 개미들의 광기에 지배되지 않는 이성적인 스마트 머니들의 판단을 믿고요. 그렇기 때문에 TMF 투자를 최근에 진입해서 분할 매수를 이어나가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이어나갈 겁니다. 뭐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단 가격대가 너무 매력적이에요. 지금 이 정도 가격이면 완전 극최저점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이 구간에서는 아무리 물린다고 해도 탈출에 그렇게 오래 걸릴 가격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끔씩 작년의 최저점과 비교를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작년 시월 최저점이 육 점 이 달러까지 떨어지긴 했는데 저건 정말 극한의 온갖 악재가 다 뒤덮였던 가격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플레에 대한 불안 심리도 지금보다 훨씬 더 높았었고요. 거기에 영국이 망하니 마니, 금융위기가 터지니 마니 하는 소리가 나왔던 시점의 가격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 저 가격까지 다시 갈 일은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정도 리스크조차 감당할 수 없다면 지금 상황에 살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번에 몰빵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철저히 분할로 들어가기 때문에 작년 최저점까지 도달하는 상황이 벌어진다고 해도 피해가 그렇게 크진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일단 현재까지는 제가 원하는 시나리오 방향대로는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달러가 강달러화 되려는 듯한 모습이 보이고요. 빅테크 기업들에서 내부자들의 매도가 어마어마한 수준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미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채한도 협상이라던가 티지에이라던가 뭐 이런저런 부분들, 뭐 이건 제가 굳이 지금 다시 길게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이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이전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아무튼 여러분, 채권도 결국 장기전으로 가면 승리할 수밖에 없는 투자입니다. 우리가 TQQQ를 투자할 때도 폭락을 맞으면 당장 힘들 수는 있겠지만 끝까지 존버하면 결국에는 회복하고 우상향한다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잖아요. 저는 채권에도 그와 같은 믿음이 있고요. 그리고 가치 있는 자산은 결국 극단적인 공포 심리가 뒤덮여 있을 때 그것을 이겨내고 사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엄청난 환희로 가득 차 있는 현재의 주식시장보다는 늘 한 발 빠르게 움직이며 악재를 선반영시키기에 온갖 공포 분위기로 뒤덮여 있는 현재의 채권시장이 투자 매력도가 좀 더 높다고 보고요. 머지않은 미래에 어느 순간 투자자들이 비싸진 주식을 팔아버리고 저렴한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채권으로 돈이 확 들어올 확률이 꽤 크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게 언제일지는 정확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하면서 미리미리 준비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자면요. 우리가 TQQQ에 투자를 아예 안 한 게 아니잖아요. 기존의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엔 TQQQ, SOXL, BULZ 등도 이미 어느 정도의 물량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흘러가든 다 나쁠 건 없다고 봅니다. 네, 그럼 오늘도 새롭게 멤버십 가입해주신 분들이 계셔서 감사 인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크로스님 맥도날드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짠짠 전화벨님 맥도날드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히든 이공일님 맥도날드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바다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지유아빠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애쉬바이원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명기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무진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박승훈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짱고스님 스타벅스 멤버십 가입 감사드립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드립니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제가 조회수에 신경 쓰지 않고 좀 더 편하게 이런저런 시장 상황에 대해 말하는 영상들을 보실 수 있고요. 스타벅스 멤버십 이상부터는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에 그때그때 중요한 사안들이 있을 때 실시간으로 올리는 글들을 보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귀한 시간 내어 제 영상을 봐주시고 응원의 댓글까지 남겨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도 깊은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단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든 구독자분들의 장기 투자 성공을 위한 멘탈 케어 영상 제작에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